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무패를 하고 있던 감독이 콘테였고, 콘테 유벤투스가 사실상 이 longest unbeaten run 이천 년도 이후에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어제 레버쿠젠이 이기게 되면서 이게 동률이 되었습니다. 와, 이게 믿기지가 않고요. 레버쿠젠이 다섯 경기를 남긴 상태에서 조기 우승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게 창단 백이십 년 만에 첫 우승이라고 하고요. 그동안 레버쿠젠이 가장 높게 올라갔던 기록은 이 위였는데 레버쿠젠이 창단한 이래로 처음으로 분데스리가를 우승하는 좀 말도 안 되는 역사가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 말도 안 되는 역사 속에 너무나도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많아서 제가 좀 몇 장면을 가져와 봤거든요. 어제 이제 브레멘과의 경기에서 비르츠가 해트트릭을 하면서 오 대 영으로 이제 승리를 하면서 조기 우승 확정을 지었고, 팬들이 진짜 막 다 뛰어들어오면서 경기장에 진짜 난리가 났었고 거의 마비 상태가 올 정도로 어, 이거는 레스터시티가 프리미어리그를 우승했을 때와 정말 비슷한 스토리다라고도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레버쿠젠 입장에서 이 올해 우승이 정말 특별한 것 중 하나는 십팔 개월 전에 사비 알론소 감독이 이 팀으로 왔을 때 레버쿠젠의 순위는 십칠 위였습니다. 근데 십칠 위부터 조금 조금 조금씩 선, 팀을 이제 발전시키면서 이번 시즌 들어서는 진 경기가 한 경기도 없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알론소 부임 이후의 성적들인데 아래쪽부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론소가 부임한 이후에 현재 총 레버쿠젠에서 팔십 경기를 치렀습니다. 그래서 팔십 경기를 치르는 동안 진 횟수는 열 경기밖에 되지 않고요. 무승부한 경기가 열다섯 경기, 그 다음에 승리한 경기가 오십오 경기가 되면서 승점으로 따지면 백팔십 점이고 골을 넣은 숫자가 백구십이 개, 그 다음에 실점한 숫자가 팔십 개가 되면서 말도 안 되는 역사를 쓰고 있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대단한 것 중 하나는 여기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분데스리가는 현재 다섯 경기가 남은 상태에서 조기 우승을 확정을 지었고, 현재 유로파리그 같은 경우에는 쿼터파이널에 현재 나가 있는 상태이고 그 전 경기도 이겼기 때문에 사실상 사 강으로 진출 가능성이 현재 있는 상태고, 포칼 같은 경우에도 현재 결승전에 진출을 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론소가 두 번째 시즌 만에 현재 treble을 달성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게 왜 대단하냐면 진짜 이번 시즌 한 경기도 아직 안 졌어요. 현재 마흔세 경기를 뛰었는데 전 토너먼트를 다 합쳐서 모든 대회들에서 아직까지도 패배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여지는 게 현재 무패 행진을 달렸던 팀들의 기록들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에는 피에스지가 삼십육 경기 무패 행진을 달렸었고, 이천십 년도에도 포르토 삼십육 경기, 바르셀로나 일오 일육 시즌에 삼십구 경기 무패, 그 다음에 이천구 년에서 십 년 시즌에 피에스비가 삼십구 경기 무패, 그 다음에 인터밀란이 육 년 칠 년 시즌에 삼십구 경기 무패, 그 위에가 레알 마드리드의 십육 십칠 시즌인데 이때 이제 마흔 경기 무패를 달렸고요. 인터밀란이 이천사 년부터 오 년 사이 동안 사십 경기 무패를 달렸고, 셀틱이 십육 십칠 년도에 사십이 경기 무패 행진을 달렸고, 유벤투스가 이천십일 년 십이 년도에 마흔세 경기 무패 행진을 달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무패를 하고 있던 감독이 콘테였고, 콘테 유벤투스가 사실상 이 longest unbeaten run 이천 년도 이후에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어제 레버쿠젠이 이기게 되면서 이게 동률이 되었습니다. 와, 이게 믿기지가 않고요. 사비 알론소 감독님이 사실상 레알 마드리드 유스 코치부터 시작해가지고 레알 소시에다드 B팀에서 감독을 하고, 어떻게 보면 레버쿠젠에 와서 진짜 메인 무대에서 처음으로 이제 감독을 하는 시즌인데, 이번 시즌 아직까지 한 경기도 지지 않으면서 일단 기록에서 타이가 되었고, 이제 다음 경기가 웨스트햄입니다. 웨스트햄 원정에 가서 현재 영 대 이인 상태이기 때문에 웨스트햄도 이 경기에서 충분히 아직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어려운 경기가 되겠지만 레버쿠젠 원정을 가게 되고요. 그 다음이 도르트문트 원정, 슈투트가르트 홈, 아인트라흐트 원정, 보훔 원정, 그 다음에 아우스부르크를 홈에서 불러들이고 마지막에는 포칼컵 결승전인 카이저슬라우텐이라는 팀과 이제 결승을 하게 되는데, 이 경기들에서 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일단 시즌을 무패로 우승을 하는 대기록이 세워지게 되고, 그 다음에는 유로파와 포칼까지 우승을 하게 된다면 한 시즌 내내 한 경기도 지지 않고 우승 트로피를 다 따게 되는 시즌이 될 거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알론소 감독님이 세우고 있는 기록들이 정말 대단한 기록들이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이와 같이 또 마흔세 경기 unbeaten 지지 않으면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칠일부터는 단 한 경기도 패배를 하지 않은 레버쿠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기록과 함께 이제 재밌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죠. 코망의 브로큰 레코드. 그래서 킹슬리 코망이 처음으로 타이틀 없이 시즌을 보내는 시즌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부터 십사 년에는 피에스지에서, 그 다음엔 유벤투스에서, 그 이후에 뮌헨에 온 이후로부터는 매년 우승을 했는데, 올해 이제 우승을 못하는 시즌이 되면서 코망의 커리어에서 처음으로 우승 트로피가 없는 시즌이 되었고요. 이와 동시에 해리케인의 무관 능력이 또다시 한번 해외에서도 조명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트랜스퍼 마켓이라든가 이런 곳들에서 The Kane Effect라고 하면서 열한 번 리그 우승을 차지했던 뮌헨이 해리케인이 온 이천이십사 시즌에 <laughs> 무관을 하게 되었다. 야, 레버쿠젠이 거기 딱 들어가게 되면서 진짜 재미있는 이게 하나의 저주가 되어가고 있다라고 해외 팬들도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고, 근데 해리케인 입장에서도 굉장히 억울할 만한 게 해리케인이 이번 시즌에 하고 있는 스탯을 보시면 여러분들 좀 놀랍긴 하거든요. 비록 우승을 하지 못했지만 이게 올해 이제 분데스리가의 스탯입니다. 해리케인은 어쨌든 스물아홉 경기에 뛰어서 해리케인은 서른두 골 일곱 어시스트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해리케인 입장에서는 이게 왜 내 탓이냐라는 생각이 <laughs> 진짜 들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나서 이 레버쿠젠이 우승한 거에 있어서 진짜 대단한 것 중 하나는 원래 시즌 초반에 이제 보니페이스가 득점왕 경쟁을 다투면서 굉장히 핫한 공격수였죠. 근데 보니페이스도 부상으로 그래도 꽤 오랜 시간을 비웠었기 때문에 사실상 레버쿠젠이 힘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와 전혀 상관없이 보니페이스가 다시 중요할 때 돌아오면서 득점포를 가동했고, 그래서 보니페이스가 열한 골 팔 어시, 비르츠 어제 해트트릭을 했는데 현재 가장 핫한 유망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비르츠도 텐 텐 이상을 달성했던 비르츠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그 아래 이제 보면은 그리말도가 아홉 골 십 어시를 하면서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양쪽 윙백이죠. 프림퐁도 이번 시즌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해줬는데 프림퐁도 팔 골 칠 어시를 하면서 이 레버쿠젠의 축구가 윙백을 잘 활용하면서 하는 이 축구가 얼마나 매력적이었는지, 그 다음에 자카가 중심에 서서 만들어주면서 가져간 이 빌드업 플레이가 얼마나 화끈하고 공격력이 좋았는지를 좀 확인할 수 있는 스탯들이 아닌가 이렇게 바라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고 있는 이야기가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들. The Next Gen of Invincibles라고 해가지고 아스날이 이천삼 사 시즌에 무패 우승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부터 정확히 이십 년이 지난 지금 레버쿠젠이 무패 우승을 과연 하게 될 것이냐 못하게 될 것이냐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아 일정 자체가 뭐 도르트문트 원정도 아직 남아있고 이러다 보니까 무패 우승이 쉬워 보이지는 않지만 과연 이 알론소 감독, 무리뉴도 옛날부터 이야기했던 게 있었죠. 알론소는 아버지도 축구 감독 출신이고 알론소는 무리뉴한테도 배워봤고 라파 베니테즈한테도 배워봤고 안첼로티한테도 배워봤고 과르디올라한테도 배워봤기 때문에 축구의 지식이 뛰어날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무리뉴가 옛날에 알론소가 아마 세계적인 명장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거를 또다시 이렇게 증명하고 있는 알론소의 미친 시즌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몇 개가 남지 않았어요. 이제 보시면은 다섯 경기와 쿼터 파이널이니까 지금 한 경기 웨스트햄한테 만약에 뭐 거기서 무승부만 해도 사실상 진출하기 때문에 리그 다섯 개가 남았고요. 만약에 유로파 리그를 결승까지 간다는 조건 하면은 앞으로 총 네 경기가 남았고 이 포칼 결승전까지 해가지고 총 열 경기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유로파를 결승까지 간다는 기준에 포칼을 뛰고 리그 다섯 경기까지 해서 총 열 경기가 남았는데 과연 알론소가 전 세계적으로 이례적으로 없었던 이 무패 우승 플러스 전대회 무패 우승을 과연 이뤄낼 수 있을지 없을지 확인해 보는 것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 저도 이제 이 알론소 축구를 계속해서 이제 지켜보고 있었는데 사실 보니페이스가 중간에 다치게 되고 이러면서 우승을 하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야, 진짜 대단한 업적을 알론소 감독님이 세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만간 여러분들에게 레버쿠젠의 전술에 대해서도 한번 집중, 심층 분석을 한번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 장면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난리도 아니었죠. 어, 팬들이 막 이렇게 뛰어들어오면서 경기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팬들이 미친듯이 뛰어들어오면서 결국 심판이 휘슬을 불게 되었고, 어차피 오 대 영이다 보니까 뭐 많은 걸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경기가 이제 끝나면서 팬들과 선수들이 경기장을 가득 메우면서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갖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그래서 백이십 년 만에 첫 우승이기 때문에 아마 알론소 감독과 이 일정을 같이 했던 선수단은 레버쿠젠의 역사 속에 남는 선수들이 될 거고, 만약에 무패 우승을 하지 못하게 되더라도 그냥 이들은 레버쿠젠의 한 역사 속의 인물들이 되어버렸다라는 것과 함께 명장 알론소, 진짜 대단합니다. 이 알론소 감독이 굉장히 젊은 감독이거든요. 근데 벌써 여기에 분데스리가 타이틀이 하나 생기게 되었고, 이게 뮌헨과 함께 한 게 아니라 레버쿠젠과 함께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알론소의 값어치가 엄청나게 높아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 있고, 리버풀이라든가 뭐 레알 마드리드, 뮌헨 이 구단들이 현재 알론소를 원하는데, 알론소는 시즌 중간에 이야기를 했죠. 본인은 레버쿠젠에 남겠다, 본인은 레버쿠젠과 함께 일 년을 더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고, 비르츠 같은 경우에도 현재 많은 구단들에서 이제 관심을 받고 있는데, 비르츠 이 선수도 아직은 움직일 마음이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레버쿠젠이 다음 시즌에 또다시 우승 트로피를 향해서 달려나가는 시즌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과 동시에, 어쨌든 챔피언스 리그는 나가는 걸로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알론소의 이 레버쿠젠이 챔피언스 리그에서 다음 시즌 하는 활약도 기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과르디올라도 있고 뭐 무리뉴도 있었고 투헬도 있고 안첼로티 등등 정말 대단한 감독님들이 너무나도 많지만, 알론소가 차기 명장이 벌써 등극이 된 게 아닐까라는 말씀과 함께 레버쿠젠의 스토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쳤다라고 밖에 말 못할 것 같고, 웨스트햄한테만 지지만 않는다면 아까 보여드렸던 그 그래프를 깨는 엄청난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과연 알론소 감독은 이 축구계에 없었던 역사를 한 번 또 만들어낼지 만들어내지 못하게 될지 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